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자주 착용하는 악세사리 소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악세사리 목록은 목걸이랑 반지 그리고 귀걸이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고! 제가 먼저 착용하고 있는 자물쇠 목걸이인데요. 이 자물쇠 목걸이는 무드로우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심플하면서도 포인트하기 좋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되게 귀엽죠? 약간 자물쇠, 열쇠 같은 모양의 목걸이를 구매하고 싶었는데 딱 무드로우 쇼핑몰에 제가 원하는 크기 너무 크지도 않고 적당한 크기의 자물쇠가 있어서 이 목걸이를 구매를 했고요. 요거는 고리가 하나여서 길이 조절은 따로 안 되고 딱 요 정도까지 오는 목걸이입니다. 이거는 심플해서 데일리로 착용하기 좋고 모양 있는 그런 목걸이를 하고 싶을 때 해주면 좋은 아이템입니다. 저는 여기에 레이어드를 하려고 그 무드로우 쇼핑몰에서 다른 아이템 한 가지를 더 구매를 했거든요. 이거는 최근에 구매한 목걸이인데 이렇게 파란색 원석이랑 surgical steel로 된 꽃 모양이랑 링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 제품인데요. 이 가죽끈은 소가죽끈으로 제작이 돼서 얇고 부드러운 느낌입니다. 제가 검정색이라서 잘 안 보이겠네요. 제일 길이를 짧게 해서 걸어줬고요. 이 목걸이는 다른 목걸이랑 레이어드하기 굉장히 좋은 목걸이이고 포인트가 되고 살짝 푸른 원석이 있어서 컬러감도 주는 목걸이입니다. 뭔가 하나로만 하기 아쉬울 때 이렇게 두 개 같이 레이어드해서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목걸이는 이 제품인데요. 작은 검정색 원석이 있는 목걸이입니다. 저는 조금 더 큰 크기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조금 작아서 조금 아쉬운 제품이기도 합니다. 이 작은 원석도 작은 매력으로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끈이 굉장히 부드럽고 차르르 떨어지는 이런 형태의 끈이에요. 이거는 아까 자물쇠랑 다르게 이 끈이 굉장히 좀 빛나는 스타일의 끈이고요. 굉장히 얇아서 목에 닿은 것 같은 느낌도 안 드는 끈이에요. 목에 막 있다는 느낌도 안 드는 끈이고 줄이 얇고 반짝거리기 때문에 살짝 고급스러운 느낌도 나고 그래서 단정한 차림이나 중요한 자리에도 어울리는 목걸이입니다.
아니면 좀 파인 옷을 입었을 때 딱 여기 가슴 중앙까지 오니까 딱 예쁘게 떨어질 것 같아요. 요거는 굵직굵직한 체인으로 된 목걸이입니다. 이거는 길이가 짧아서 레이어드 하기도 좋고 단독으로 해도 굉장히 예쁜 목걸이입니다. 이 목걸이는 유튜버 유리숍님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 유리숍님이 이 목걸이를 거의 영상에서 많이 착용하고 나오셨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게 너무 예뻐가지고 요 비슷하게 제작을 하신다고 하셔서 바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심플한데 굵은 체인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어서 살짝 빛나는 스타일이거든요. 무광이 아니고 유광인데 그 유광이 막 조금 저렴해 보이는 유광이 아니고 그냥 딱 적당히 예쁘게 빛나는 유광입니다. 이게 살짝 빛나는 목걸이다 보니까 귀걸이가 조금 막 긴 귀걸이나 뭐 링 귀걸이까지 하면 너무 과한 것 같아서 그냥 귀에 딱 달라붙는 귀걸이를 해주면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목걸이들이 펜던트가 조금 작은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목걸이도 이렇게 요거는 제가 영상에서 자주 하고 나왔던 요 작은 사이즈의 잡아라. 요 작은 사이즈의 하트 목걸이입니다. 이 하트 목걸이는 딥브로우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 펜던트의 모양이 그 조각상 모양이랑 뒤에는 사슴 모양이 있어요. 이 펜던트 사이즈가 작고 얇은 줄로 되어 있는 목걸이라서 거의 단독으로 많이 해줬던 제품이에요. 이것도 실버 제품인데요. 이거는 되게 얇은 줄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막 살짝 끊어질까도 조금 생각을 했는데 끊어지진 않았고요. 얇고 부드러운 끈으로 되어 있고 이거는 뭔가 오늘 옷에 목걸이를 해줘야 될 것 같다. 근데 너무 과한 목걸이는 아닌 것 같다 할 때 진짜 얘가 제일 심플하니까 이거를 많이 해주는 편입니다. 포인트보다는 그냥 심플한데 목걸이 하고 싶을 때 그럴 때 무심하게 얹어주는 목걸이입니다. 이거 펜던트도 되게 귀엽고 귀여워요. 이어서 다음 목걸이는 골드 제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것도 영상에서 한두 번 끼고 나왔던 목걸이인데요. 이렇게 예쁜 초승달 모양인 목걸이입니다. 이거는 길이 조절이 되는 부분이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중간으로 해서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게 딱 이거는 뭔가 골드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 골드가 좀 저렴한 골드는 좀 너무 반짝반짝거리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게 18,000원 정도 했었거든요. 근데 가격 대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 초승달 모양이 위쪽이 조금 더 두꺼워요. 두꺼운 상태에서 아래는 되게 뾰족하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골드 목걸이 중에 이거를 제일 많이 착용하고 다녔던 목걸이에요. 심플하고 골드한 게 되게 예뻐서 많이 하고 다닌 제품입니다. 그리고 다음 목걸이는 이 골드 체인 목걸이고요. 이거는 제가 블랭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건 아쉽게도 지금은 판매하지 않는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앙데뷰에 보시면 이렇게 이 목걸이랑 골드 체인 목걸이랑 같이 레이어드한 거가 있어서 제가 그 링크를 같이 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보기를 참고해주세요. 저는 이제 이거 구매할 때 같이 구매를 못해서 블랭 쇼핑몰에서 다른 목걸이 살 때 이거를 같이 산 거거든요. 근데 조금 색깔이 안 맞고 너무 두꺼워서 같이는 좀 잘 못해줄 것 같아요. 이거는 살짝 빈티지스러운 골드빛이 나서 요거랑은 조금 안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매치나 뭐 레이어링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짠! 이 실버로 된 엄청 긴 스틱 체인 목걸이입니다. 이거는 좀 많이 긴 제품이에요. 거의 여기까지 오는 제품이에요. 엄청 길죠? 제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길어서 조금 당황을 하긴 했는데 그냥 뭐 긴 코트를 입었을 때나 뭐 자켓을 입었을 때 그냥 포인트로 어쩌다 가끔씩 해준 목걸이입니다. 제가 마지막 목걸이인 줄 알았는데 하나 더 남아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목걸이인데요. 이거는 어거스트 하모니에서 구매한 목걸이입니다. 이렇게 펜던트가 3개가 달린 목걸이에요. 요거를 보고 딱 유니크하고 딱 요런 포인트들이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한 제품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반짝반짝한 십자가 모양의 펜던트가 있고 요거는 아기 천사가 있는 펜던트, 요거는 어거스트 하모니라고 적힌 펜던트예요. 요렇게 짜르르 3가지가 있는 제품이고 이제 요 한쪽 줄은 요렇게 십자가로 포인트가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요 줄 부분에도 작은 십자가가 달려있어요. 저는 제일 짧게 해줬고요. 짧게 한 게 제일 예쁘더라고요. 길게 하면은 요것도 좀 많이 길어서 짧게 하면 요 정도 길이가 오고 이렇게 요게 십자가도 반짝거리고 십자가 줄도 포인트가 있어서 굉장히 유니크하고 살짝 화려한 목걸이인 것 같습니다. 하나로 포인트 해줄 수 있는 목걸이인 것 같습니다. 요것도 되게 예쁘죠? 한동안 이런 스타일이 유행하긴 했었는데 요거는 뭐 지금도 해도 예쁠 것 같고 돌아오는 여름에도 잘 착용할 것 같은 목걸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총 8가지 목걸이를 소개해드렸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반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지는 전부 다 실버 제품들이고요. 골드도 있지만 주로 보통은 실버를 많이 착용하는 스타일입니다. 먼저 이런 스타일의 되게 특이하죠? 요거는 살짝 제가 표현을 하자면 살짝 양초를 녹인 듯한 스타일의 반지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 뒤쪽이 열려 있어서 본인 사이즈에 맞춰서 길이 늘렸다가 줄였다가 하면 되는 반지입니다. 요거는 디자인이 또 특이하고 볼드해서 제가 또 엄지에 볼드한 반지를 끼고 싶어가지고 이제 보자마자 바로 구매한 제품이고요. 요거는 딱 디자인이 유니크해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보통 엄지에 이렇게 껴주는 편이고 이쪽 부분 상관없이 본인 마음에 드는 쪽으로 이렇게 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반지는 구찌에서 구매한 Blind for Love ring입니다. 각인되어 있는 게 글자로는 Blind for Love, 그리고 하트 모양이 있고 구찌 로고가 있고 눈 모양이 있습니다. 또 안쪽에도 각인이 되어 있거든요. 꽃 모양이랑 새 모양이랑 구찌라고 새겨져 있습니다. 이 Blind for Love ring 반지가 굉장히 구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잘 나가는 호수는 거의 없고, 그래서 구찌 케어센터에 전화해가지고 그 청담점 플래그십에 호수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저는 호수는 12호고요. 조금 그때는 잘 맞았는데 지금은 좀 많이 커져가지고 중지에도 맞아요. 살짝 두께가 있는 제품이고 이런 각인되어 있는 모양이 굉장히 예쁜 반지입니다. 살짝 두꺼운 링, 기본 링으로 된 반지고 이렇게 3개가 세트인 반지입니다. 이거는 다크빅토리에서 구매한 제품이고 무광인 듯 유광인 제품이고 살짝 막 조금 찍힌 듯한 찍힘이 있는 빈티지스러운 반지예요. 그래서 저는 보통 3개로 끼기는 조금 버겁고 이렇게 2개를 겹쳐서 이렇게 포인트로 이렇게 볼드하게 만들어서 껴주고 있는 제품입니다. 살짝 저는 중간중간에 볼드한 반지를 껴서 포인트 해주는 걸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겹쳐서 해주면 볼드한 느낌도 나고 그냥 따로따로 껴줘도 되고 그래서 일석이조인 반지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 제품인데요. 요거는 나뭇잎 모양이 있는 반지입니다. 이것도 특이해서 구매한 반지예요. 요거는 좀 구매한 지가 좀 많이 됐는데 그 홍대에 베네노라는 주얼리 점이 있었거든요. 오프라인에서 구매를 했고요. 제가 구매했을 때는 되게 작은 매장이었는데 지금은 이사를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은 큰 데인 것 같더라고요. 온라인도 있고 오프라인도 있는 브랜드입니다. 요거 제가 구매할 때 크기가 조금 작아가지고 직접 거기서 늘려주시고 또 막 폴리싱 천까지 챙겨주시고 되게 친절하셨던 기억이 있어요. 그럼 다음에는 귀걸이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귀걸이는 제가 링 제품을 좀 많이 끼거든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링 귀걸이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요거는 볼드한 링 귀걸이고요. 요거는 위드윤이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지금 피어싱도 좀 여러 개 하고 있는데 그런 피어싱과도 잘 어울리는 볼드한 링이에요. 머리 묶었을 때나 포인트로 하기 좋은 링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제가 제일 많이 하고 다니는 기본 링인데요. 이거는 땅이 두께가 있으면서도 크기가 조금 더 아까보다 작은 사이즈의 링입니다. 홍대에 서지컬 스틸이라는 매장이 있어요. 거기서 구매한 제품이고 이런 기본 링은 어느 코디에나 다 어울리고 심플하고 무난하고 그냥 포인트 주기 좋은 기본 링이라서 제일 많이 하고 다닌 제품입니다. 그리고 딱 달라붙는 이런 동그란 스타일의 귀걸이인데요. 요거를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버 제품을 껴줬고요. 저는 귀가 조금 뒤에 달라붙어 있는 귀라서 이렇게 정면을 봤을 때는 귀걸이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이런 딱 달라붙는 스타일의 귀걸이는 살짝 머리를 묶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딱 달라붙는 스타일은 머리를 살짝 묶어서 연출을 많이 하고요. 이렇게 심플하지만 포인트 줄 수 있는 셔츠에도 포인트가 되고 블랙 컬러나 무채색을 입었을 때 실버 포인트를 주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이번엔 골드를 착용을 해줬고요. 아까 실버와는 조금 다르게 골드는 살짝 따뜻한 느낌을 주는 귀걸이입니다. 골드는 살짝 이런 느낌이에요. 이 실버 제품이랑 이 골드 제품은 세트로 H&M에서 구매를 한 거고요. 세트로 같이 구매를 할 수 있어서 좋은 제품이었습니다.
이번 제품은 이렇게 실버로 되어 있는 네모 포인트가 있는 이렇게 달랑달랑거리는 귀걸이이고요. 이거는 애프터먼데이에서 구매한 제품입니다. 이런 느낌의 귀걸이고요. 이런 귀걸이를 했을 때는 살짝 목걸이는 완전 심플한 거나 그냥 안 하고 이 귀걸이에 포인트만 해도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모양도 송송송 구멍이 뚫려 있는 게 굉장히 특이하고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액세서리 보관하는 방법은 저는 보통 실버 제품들은 이런 폴리백에 보관을 하는 편이고요. 근데 이제 귀걸이 같은 경우는 폴리백에 일일이 다 보관을 할 수 없으니까 이렇게 이제 네모로 된 깍이 있어요. 이렇게 된 깍으로 칸마다 약간 특징별로 나눠서 보관을 하는 편입니다. 또 다 폴리백에 넣어두면은 아침마다 일일이 이제 다 빼서 끼기가 힘들고 구분하기도 어려워서 이런 칸 제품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폴리백에 보관하는 이유는 실버 제품들은 공기와 맞닿으면 바로 금방 녹슬기 때문에 이런 폴리백에 보관을 하는 건데요. 그냥 바깥에 두시는 분들이 있는데 되도록이면 공기와 최대한 접촉을 멀게 해주는 게 좋고, 아니면 이런 폴리싱 천이 있어요. 제가 사용한 부분이 조금 더러워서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면은 안에 글자가 있거든요. 글자가 있는 부분으로 폴리싱 천으로 꾹꾹꾹 닦아주시면 녹슨 게 바로 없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녹슨 제품도 다시 새 것처럼 <laughs> 바꿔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액세서리를 소개하는 영상이었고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고 유익한 컨텐츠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구독이랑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또 도움되는 영상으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